아침을 여는 오늘의 기도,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한 주간의 은혜를 갈무리하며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매일 아침 감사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온 땅의 주인이시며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평온한 토요일 아침을 허락하시고 감사의 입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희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신 주님의 세밀한 손길을 이 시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음을 고백하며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는 축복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시편 백 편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주님, 오늘 저희가 불평의 문이 아닌 감사의 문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찬송으로 주님의 궁정에 머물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약속을 붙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선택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희의 작은 감사 고백이 마중물이 되어 오늘 하루 더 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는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한 주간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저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지친 몸과 마음이 주님의 인자하심 안에서 쉼을 얻게 하옵소서. 고통스러운 순간조차 저희를 성장시키시는 주님의 훈련이었음을 믿고 그 너머에 있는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마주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숨겨진 보물 같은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끊임없이 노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탁 위에 감사의 고백이 흐르게 하시고 서로를 귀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이 주님의 성실하심을 닮아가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감사의 제사로 마무리하며 다가올 거룩한 주일 예배를 최상의 컨디션과 사모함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자녀와 후대들도 대대에 이르는 주님의 성실하심을 경험하며 감사의 대를 이어가는 복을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모든 손길 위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영원토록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감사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할 것을 선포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